그거 아, 어깨도 펴야 돼요. 자, 자 미소.
젊어서 시인이 되려고 하는 꿈을 저도 나중에 나이 한 육십이 돼가지고 저도 좀 이룬 바가 있고 그랬는데, 아, 여러분들처럼 문학에 대한 그 순수한 꿈을 가지고 열심히 정진하는 사람들을 학교가 좀 격려하는 거는 많이 지금 때가 늦은 감이 있어서 다시 십 년 만에 이런 제도를 부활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저도 뿌듯하게 생각을 하고요. 내년에는, 내년에는 시나리오 공모전을 하고 후년에 이제 동국시문학상 이 격년으로 한 번씩, 격년으로 한 번씩 지금 운영하려고 하고 한 오 년간 정도, 어, 한 오억 정도의 기금을 사실은 예치를 해놨어요.
너무 잘하셨고 마침 저희가 준 장학금의 일부가 어, 이런 문학상, 문학을 정말로 하실 분들한테 이렇게 투입이 되니까 저희 장려 장학회에서는 상당히 기쁘고 또 보람이 있고 또 이 사업은 어, 총장님이 계시든 어, 안 계시든 그냥 계속 좀 어떻게 딴 거는 다 제쳐놓더라도 <laughs> 요것만큼은 좀 지원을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.
또 이공대라든가 또 사회과학 하는 학생들도 시라든가 소설 같은 것들을 보내면서 이게 동대문학상이 이제 학교 전체 학생들의 어떤 창작 의욕, 또 창작 자체가 뭐 꼭 시인이나 소설가가 되지 않더라도 대학 시절에 이제 큰 역할을 하고.
공과대학 국어국문 문예창작학부 김은유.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
이름이 딸들이지 뭐.
자, 미소.